말이네.
우후.
다 여기로 갔어요, 여기.
프리팝니다. 너무 좋다.
다 여기로 갔
꿀좀 먹어야지.
그 차 있어요?
어.
어?
응.
어, 하나 온다.
하나 온다. 딱.
아, 하나, 한 팀, 한 팀 온다.
딱 한 명밖에 안 아, 한 팀이네.
아, 뒤에 온다.
아,
응.
한 명 아니에요?
한 팀, 한 팀.
한 팀, 한 팀.
뒤에 온다. 뒤에 한 팀 있어요?
뒤에?
네.
네.
오케이. Are you sleeping? Are you?
그쪽은 아무도 없어요.
Okay.
제 쪽에는 몰라요.
그쪽에 없어.
음.
Brother John, Brother John.
으흠.
응, 가옥 가라.
탄 있으신 분?
응?
오탄.
지금 파밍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뭐를 자꾸 찾았어. 어? 지금 이제 집 두 개째 털고 있구만.
예. 네, 그게 그냥 궁금해서.
<laughs> 지금 집 두 개 털고 있는데 오 탄 있는 사람 그. <laughs> 야, 먹었어도 에이알 먹었어도 이제 하나 봤다, 야.
음, 죄송합니다.
아니야. 그런 건 죄송한 건 아니고. 그렇다라는 걸 얘기를 한 거야.
이 집 털고 그쪽으로 갈까요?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사람 없는데 다녀, 너는.
제 쪽에 한 명 내려가지고 그 낙하산 걔 한 명.
들어와 있는데 네가 안 보였다고? 내가 리프레시가 돼 있는 상태인데 네가 안 보였는데 뭐.
<laughs>
그리고 방송을 했으면 임마 바로 얘기를 하면 되잖아. 나 있다고. 어?
보고 있어요.
이씨, 방송 처음 본 것도 아니고
저요?
뭐 가만히 있다가 이제 시작한 다음에 이제 와서 저 있었는데 안 보이는데 그런 소리 하면은 씨알이 맥히냐?
아니.
왜 애들같이 행동하냐 자꾸.
어, 얘 누가 털었네. 쓸큰 집 털었어요?
알았어, 밤에 해.
안 털었네.
파란색 얘네 중앙.
왜요?
여기 다 있어요.
중앙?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쫀다 여기서.
실할 거 다 몇 개 있어요?
다음에 온다며. 다음에 한다음에 단판은 또 뭐고 뭐야, 뭔 말이야, 씨. 말장난하냐?
제 쪽에 바로 앞에.
너 바로 앞에 있다고?
네. 잠시만요. 어차피 빼야 되거든.
안 보이는데 담벼락. 아니 이렇게 다 몰려있으면은 의미가 없어. 여기 자, 각을 다른 데를 잡아야지 이놈아. 키쿠야.
아, 죄송해요.
네가 여기서 각 잡고 있어 그럼. 아, 나.
다운.
아. 뽕이 앞집이, 아, 파랑색 집?
네. 거기도 좌측에도 있어요. 네.
어디서 연막 가는 소리가 들려요?
내가 말했더니.
저 연막은 누가 친 거냐?
글로 갈까요?
네, 상대팀이.
미친 새끼네. 뭐야, 샷건을 때렸어 지금?
오호. 그것도 싹.
좌측 빠졌다.
네.
담벼락으로.
에피.
아,
와,
키쿠 자리, 자, 자리
파란
이게 안 죽어?
먹었으면은 봐, 그쪽.
집에 있어요?
예.
녹색 집 일 층.
어디요?
맞아요, 거기.
녹색 집이, 아. 지금 쏜 곳이에요?
뒷각.
하나 해줬어. 끝.
아, 잘못 던졌다.
하나 짜.
오케이, 집안에 들어갔어.
여기 삼, 네.
녹색.
삼대 가방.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니, 녹색 집 들어가는 거 못 봤어?
어, 내 앞에.
하나 더 들어가.
집안에.
집안에.
어, 집안에.
들어가요, 일 번님? 나왔다, 나왔다.
기절.
응. 음.
기절이.
하나 저쪽에 있어요.
아니, 여기 왜 왔어?
여기, 여기 하나.
그냥.
아.
아, 삼십 가방 없어요?
응?
어? 청가방. 네, 청가방 있었는데.
없는데?
그래? 음, 먹었나 보다.
누가 먹었어, 상가방을?
안 먹었는데?
저는 원래 먹었고.
한가방 저 안 먹었는데. 어? 누가 썼어요?
음,
방금 총소리 들렸는데.
웅팅.
아, 제가 모르고 샀어요.
어.
아, 아이, 더워라, 씨. 와덜충, 빠르죠.
어? 총소리.
아야.
어.
제가 피 찍은 데 하나 있어.
노핑.
근데,
오케이. 탄이 없어, 지금.
무슨 탄이요?
오 탄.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별로 없어서. 어? 누구지?
뭐가 없냐.
차고에 그거 있어요? 자동차?
이때잖아, 아까. 시작할 때 얘기했잖아.
아까 바깥에 있었어.
죄송해요. 못 들어가지고.
<laughs> 우리 요한이 귀여워요. 까와이해요.
뭐야? 어.
와,
뭐, 필요한 거 있어요?
뭐 지금 뭐 형 먹은 게 없어. 오탄 없고
오탄 빼고. 저도 오탄이 없어.
총도 없고.
오탄 몇 발이신데요?
탄창에 서른네 발.
<gasps> 제가 좀 드릴게요. 사십 발.
그냥 가자, 뽕아.
네.
응.
잠시만요.
제가 오탄 드릴까요?
음, 있으면 좀 주라.
팔십 발인데. 네.
사배 하나 남아요.
어, 육배랑 바꾸던지.
아니, 저 사배 있어요. 하나 더.
어, 그래, 하나만 주라.
네.
여기 털렸어, 또. 아, 나. 먹을 게 없냐.
엠포 쓰시는 분. 없네.
총이 없다, 총이 없어.
아니요.
근데 드릴까요? 없으신 분?
뭔 연막 일곱 개나 들고 다녀.
필요해서.
어려워.
아니, 사람 살릴 때 필요하잖아요.
일곱 개 너무 많아.
일곱 개 다 쓸 거야?
필요하신 분 없어요? 그래서.
네.
음.
이동할까요? 뭐 먹을 거.
어, 가자. 아, 일단 뭘 먹어야지, 지금. 씨. 저, 저, 저거 있네, 유열.
더블 더블.
응?
나와.
가요?
응.
먹을 데가 없는데 어딜 가.
뭐냐?
빨리 와.
왜 자기 다 바뀌었어?
왜 자꾸 떨어져, 그 에너지 달게.
괜찮아요. 에너지 드링크 네 개 써요.
어. 오케이.
음.
오케이, 가자.
일단 오, 오른쪽에 있고요.
오케이.
이거 스킨 빼는 게 뭐였지?
근데 앞에 지나가면
어, 모르고, 어, 아, 잠시만, 안 돼.
버려, 버려. 너무 늦었어. 그, 거기도 있어요. 좌측에. 집.
어.
네.
오토바이 좌측.
좌측.
오토바이. 어, 저거 따먹을 수 있니?
네, 저 집에도, 저 집에도 있어요. 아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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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토바이, 오토바이.
뺐어요. 뭐야.
아이씨.
아유.
얘네 지금 어디 가는 거지?
앞에요. 앞에 쭉 가고 있어요.
앞에.
앞에 있어요. 네.
쟤네 피 많이 달았을 텐데.
오른쪽 가요. 네.
이거 타이어 빵꾸 났어. 아이씨.
좀, 그냥 걸어서 가야죠.
잠깐만.
밀고.
앞에 집에 있어? 가자.
아니요, 여기 앞에 집에 없어.
우리 가는데.
네, 있어요. 좌측 셋. 거기 있어요.
아,
어, 봤다.
빼요.
탄 필요하신 분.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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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창조님 오 탄 드릴까요?
그래, 아까부터 달라고 했지 않니?
어, 여기요.
뭐 백십 발이나 다 주니.
어, 방금 스카 버려, 모르고 스킨 빼려다가 스카 버렸는데 다시 줄 수가 없어서 그냥 드리는 건데요.
어, 오케이.
앞에 베란다.
사람 있어? 오케이.
네. 이백오십오.
어, 잡자.
아, 칠탄이 별로 없어가지고.
같이, 같이 가요, 같이.
응.
세 마리에, 세 마리, 세 명.
저 집에만?
네. 저 집에만.
아이씨, 애들이 벌려줘야 되는데 안 벌리네. 아, 저 뒤에서도 때리면은, 뒤에서도 때릴 것 같은데.
주황색 집이에요?
어그로.
어그로 끌어볼까요?
아니.
아니.
나 지금 그거 있는데. 화염병.
이 베란다도 있어요. 바로 앞에.
응.
다 위에 있어요.
응. 어디서 때리는 거야?
어, 저기 있다.
아, 저 베란다, 베란다 저거.
아,
뒤쪽 건물.
있다 했잖아. 빨리 살려줘, 빨리.
요아이야, 살려줘.
오,
로이. 어,
오, 오, 프라이팬. 어, 어, 뭐야.
가지마.
아!
아,
제가 살릴게요.
응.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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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탄 많으신 분.
여봐.
으.
저 가운데 집도 있어요, 창조님.
부상 줄까요?
네, 좀 주세요. 한 개만 주세요.
가운데?
네.
아.
약간, 왼쪽, 오른쪽 다 했어요. 그 집. 초가집은 없어요, 아예.
어.
어.
저는 창조님 쪽으로 붙을게요.
어.
붙은다, 붙은다. 나도, 나도.
네. 네 명. 한 스쿼드.
한 팀. 응.
싸우게 낫. 각 나오는데 안 쏠게요.
응.
내가 써.
우리 위치 모른다.
얘네 지금 우리 뒤에 있는 줄 알고. 네. 한 명 억울하네요.
예.
오른쪽 와요.
제 집으로 붙어요, 쟤네. 네 명.
아! 응.
이 새끼야, 어디서, 어디서 와갖고,
나이스.
알았어요.
싸워라.
빼야 돼요.
싸워라.
나이스.
억울해.
여기 뭐 많다, 여기.
위에, 위에.
엠포도 있네.
잠시만, 하나 돌아요. 한, 네.
오케이.
한 스쿼드 따였고.
오른쪽 좀 봐주세요.
집 안에 있는 애들만 죽은 거야?
얘만. 아니요. 바깥에 있는 애들 다 죽은.
씨, 왜 하필이면 자, 밖에 있는 애들 다 죽은 거야?
아, 내가. 이 새끼들 핵인가 보다.
그지?
자,
느낌 이상해, 싸해.
내가 한번 헤드를 따보겠어.
가지마. 어, 말했다. 한 명 핵이다.
아, 그렇군요.
우측집, 큰 집에, 큰 집에 몇 명이야?
네.
이봉아?
하나, 하나, 하나.
이 새끼를 따야 돼. 어.
하나인데, 지금 야, 야, 양, 양쪽이거든요. 양, 왼쪽. 얘는 먼저 가?
쟤는 왜 연막 깔았지?
밑에 쏘는다.
어디 있어요, 집?
좌측, 오른쪽 다 했다.
오케이.
나이스.
하나, 라스트, 좌측.
어, 담벼락 뒤에 왔다. 나 잡았, 잡았어.
끝, 끝, 끝.
오케이, 끝.
그래.
나이스.
오! 칠탄 좀 먹을 수 있겠구만.
빨리 와.
실태 아까 여기 시체 많았던데.
아, 졸라게. 들어가야 돼.
너네 좌측 먹어.
칠탄만 먹을게요.
야, 여기 스칼도 있어.
응.
어, 에헴.
뭐, 얘네 십사 어디 갔냐?
엠, 음,
빨리빨리 먹어. 저기 진통제 에너지 드링크도 졸라 많네.
아, 엠포 들어요.
엠, 응,
빨리빨리 와라.
응,
삼조끼 깨진 거.
아, 스크스.
양.
씨. 스크스를 먹을까 그냥. 아,
네.
스크스. 오지.
전 이제 끝.
오케이, 됐어 나도.
아, 근데 에너지랑 이런 게 좀, 사 배 들어요?
연막을 먹. 아, 수류탄이 없다. 에너지가 없어?
창준이?
일로 와봐.
응.
에너지 많이 드림. 마, 에너지 많이.
졸라게 많아.
어, 에너지,
일로 와봐봐. 네 개.
어,
세 개 더.
여기 여기 씨 방금 에너지 졸라 많았잖아.
에너지,
여기 세 개 거의 있잖아. 이거 바닥에.
네. 어, 누가 에너지 먹었네?
자, 에너지 에너지 두 개 더.
네.
졸라게 빨아 이씨.
감사합니다.
없으면 말해. 더 있어.
자기전 바뀌었어요.
어.
음.
저 앞집이네. 앞집만 가면 되네.
이 앞집에 애들 있어요.
어?
오른쪽도 있어요. 이 방향.
어, 오케이.
저희 왔던데.
오케이.
그냥네.
야, 요아이하고 키쿠 여기 이 집 들어가 있어.
오케이. 네네네.
저희
어? 왜
뽕이하고는 밖에
왔,
이렇게 에너지 드링크가 많이 떨어져 있지?
저희 왔던데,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왔던데.
계속 보고 있을게요.
저희 저,
그래서 안 보여 나는.
한 대. 잠깐만.
어디에 있어요? 사번님?
우리 왔던데,
꽃봄이가 먼저 했어.
우리 왔던데,
근데 어디 갔었지 꽃봄이가.
한 대. 어,
아, 스팀이가 먼저 했구나.
들어와요.
괜찮아.
그랬대야. 니네 둘이 들어오면 돼. 싸우지 마.
좌측에 있어요.
아, 어디지?
우리 왔던데, 칠십오.
차차기.
초밥집 있는데.
오케이, 보인다. 개새끼들 두 마리.
네, 세 명.
안 돼?
세 명. 그 위에도 있어요.
뭐야, 저 새끼 핵이냐?
네.
와, 수프레서 씹새끼.
그래서 붙으면 안 돼요.
어디지?
요아이 집에 있으라고 그랬지?
아, 네.
한 팀, 한 팀 만났어요. 얘네 한 팀.
어.
음, 싸운다.
개새끼야.
위에도 있어요. 사, 산원동.
어.
응? 그로자 있네. 우리 자기장.
그로자가 있다고?
네네네, 그로자 있어요.
어디에?
저 키려고 말하는 거 아니야? 쟤?
그로자가 어디에 있어?
자기 잡아요.
아니, 저기.
상대편에?
냄.
아이씨.
그런 거 같은데. 아닌가?
아, 그래도 아니야. 하고, 저, 그,
와, 핵 있다, 쟤. 다 잡았어.
근데, 어, 제가 억울로 할게요.
응.
한 대.
어, 저 위에 한 명. 저기 산 위에.
돌, 돌산은 쏘지 말자.
때리지 마. 넌 못 쏴. 네 에임으로.
돌산 때리지 마. 돌산은 때리지 마.
올라가다가 맞아.
위에 때리지 마요.
안 쏘는 게 낫.
위에 때리지 마요.
오케이.
저희 옆치기 해야 되고,
올라가다 뒤져.
음.
여기로 가야 돼요. 여기 아무도 없어.
그럼 네가 쏴서 기절시켜봐야 어차피 쟤네 살려.
바위, 바위랑 오른쪽에 다 있어요.
음. 이 위치가 좋을 것 같아.
포인트. 씨.
이, 여기, 여기 쪽, 여기 이런 데 다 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 저희는 여기, 네, 여기만 서, 서서 하면 돼요.
한 명씩 다 퍼져 있네. 어. 라인만 걸쳐.
좌측에. 네. 그리고 쟤네 쏘지 마요. 바로.
응.
네.
밑에 얘랑, 아, 쟤네 온다. 초밥집도 와요.
아이 씨발 떨어졌어.
네.
오.
야. 아 이러면은 씨 좌측 돌아야 되는 것 같은데.
좌측에 하나 있어요.
응.
육십 방향.
어, 여기 밑에 차.
아예 쏘지 마. 그래도. 싸워.
아니, 비어있는.
여기 대기. 누가 쐈어?
아, 야, 야, 안 해.
안 산, 저 안 샀어요.
쟤가 알아요. 하나가.
핵이네 이 개새끼. 그러자.
어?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거잖아. 여기 뒷감.
내가 아래각 잡을 테니까 네가 그쪽 봐.
어?
차랑 붙은다.
소리.
쟤네들 싸울 때 저희 붙, 붙을게요.
쏘지 마.
저요?
아니,
안 싸, 안 싸, 아니.
쏘지 마. 야, 끄, 싸워, 싸워야 된다.
쟤네 저기 있다.
열일곱 명.
밑에, 네, 밑에 네 명,
머리 보인다.
어, 요아이야, 요아이 있어, 요아이.
위에 네 명.
니네 먼저 앞에 있지 말고 요아이 똑같은데 쳐다보지 말고 너의 임무는 좌측 아래를 본다.
냄.
똑같은데 보면 뭐해.
아니, 어차피,
니, 니가 계속.
요아이 대령.
어차피 잡- 잡지도 못
그렇지. 요아이 임무는 거기다.
어, 걸쳤네.
있어서. 응.
사플하면서 어 사플하면서 오른쪽하고 그 아래쪽 각 보는 거다.
요아이 대령 이동 받았습니다.
오케이?
넵. 밑에는 없는 것 같아.
어, 밑에 없어. 좌측 밑에는.
그냥 니 그쪽 오른쪽 오른쪽 오는 것만 보고 있어.
오른쪽 밑에.
넴.
음.
오른쪽 셋. 여기 앞에 네.
오른쪽 셋?
그 초가집 있죠?
그러면은,
초가집이 있던 애들.
어.
일로 가야 돼요.
얘네들 셋.
그럼 요 아이 이쪽에 붙어가지고 저쪽 본다.
넴.
여기 저희 여기 있어요. 어차피 쟤는 와야 돼요.
어.
저희 이 앞에만 먹어. 이 앞.
아, 그럼 저쪽에서 각 보이는데 여기.
올라가지 마.
저 죽일까요? 아, 못 죽였지. 맞다. 죽,
내려오라고. 아, 하나,
대기해, 대기.
하나 거의 가까이 붙었어요.
하나? 옐로우 핑이야?
저희 두 명 기다리다, 지금.
그린?
저, 저 싸워도 돼요?
네. 여기 있어. 아, 쏘지 말라고. 저 죽여도 우리 위치 알아. 그래서 저거 못 잡아. 밑에가 하나가 있어. 이 밑에도 죽일까? 여기 위치 알아. 와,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저 하나 헤드 깠어요.
하나 위에 있어.
아, 새 크게 더.
뭐냐.
아, 우리 너무 안 좋다 자리.
아, 얘.
자기장, 제발, 제발. 기장, 기장.
얘부터 잡아.
세 팀인데.
꼭, 엄마.
제발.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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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싸요?
어, 나한테 이제.
쏴야지 이제.
나의 한 팀이 밑에 두 명 나왔어요.
오케이 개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하나. 네. 나이스
샤샷!
어, 컷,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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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개새끼야.
끝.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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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하나.
이제 하나 남았어.
애니, 애니 쪽, 애니 쪽.
라스트 하나. 움프, 움프.
와, 치킨 먹는다.
진짜 못.
여기. 내가 쏘는데.
어, 나
나와라.
옐로우 녹색이야? 핑만 찍어봐봐. 핑 어디야?
아니, 제가 던지면.
아, 오케이. 개새끼.
여기 밑에.
와라 이 쌍놈 새끼야.
총, 총소리 나죠?
어.
아이고, 아.
야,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아니, 사비율이에요.
살려, 살려. 살려.
오케이.
제, 제, 제가 마지막을 영광스럽게 쟤를 죽이면 안 되나요?
차. 지겠구만.
하나 개피.
오.
아이, 안 들어가죠, 이 씨발.
죽여라, 이거. 하나 개피요. 저, 잡아줘요.
오케이. 살려드릴게요.
라스트 개피. 아니, 잡지, 그냥. 아래, 어, 아래.
끝.
네.
나이스.
아, 진짜 내가 영광을 얻고 싶었는데, 그래도 일 등 했으니까 뭐.
그치.